오늘은 유튜브에 유명한 맛집 레시피가 있어서 도전해봤어. 먼저 무 반 개를 준비해주고 큼직하게 썰어줄 거야. 감자 2개, 대파 3개, 생강 1개, 고추 2개를 썰어주면 돼. 나는 다진 마늘이 없어서 마늘 8개를 다져주고 양파도 썰어줄게. 그리고 다음
다진 마늘 2스푼, 설탕 2스푼, 간장 5스푼, 참치액젓 2스푼, 고춧가루 5스푼, 그리고 미림 3스푼을 넣고 잘 섞어줄게.
냄비를 가지고 와 1리터 물과 설탕 한 스푼을 넣어주고 썰어놓은 무를 넣어줄 거야. 뚜껑을 닫고 물이 끓을 때까지 기다려줘. 다음 손질된 냉동고등어를 녹여주고 물기를 잘 닦아줘. 끓는 물에 파, 생강, 감자, 고추를 넣어주고 양념장 한 스푼을 넣어줄 거야. 고등어를 넣고 양념장을 골고루 잘 발라주고 양파를 고등어 위에 얹어주고 나머지 양념장을 올려줘.
멸치 다시다를 까먹어서 다시다도 넣어줄게.
이렇게 뚜껑을 열고 20분 정도 끓여주고 뚜껑을 덮고 20분 더 끓여주면 고등어조림 done!
개인적으로 만드는 시간에 비해 맛은 그냥 그렇더라고. 저렴하게 먹을 수 있어서 좋았지만 다시 해먹을 정도의 맛은 아니었어.